안녕하세요. 예.
안녕하세요.
지금 치료한 지가 지금 딱 한 1년 돼가거든요.
1년 거의 됐죠.
그렇죠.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전 파킨슨 치료 받고 지금 좋아졌던 것들은 지금 계속 잘 유지가 되고 있으시다고요.
예. 네.
예. 그 지금 생활하고 하는 데는 좀 어떠세요?
지장 없어요.
예.
이제 제가 거의 이제 못하던 것도 거의 다 하고, 이제 엊그저께는 계산도 혼자 내려갔다 왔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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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버스 타고.
예. 다 자기 집안에서 이제 그전에 집에서 이제 일상생활이 안 됐었잖아요.
예. 그건 이제 제가 다 하고 있죠.
다 하고 계시고요.
예.
예. 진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더 어려지신 것 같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체중이 그리고 15kg가 줄었어요.
예.
처음에 제가 굉장히 부었거든요.
예, 그쵸.
이게 살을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두부처럼 이렇게 쑥쑥 들어갔는데요.
많이 벗었죠. 예, 예, 예,
살이 빠져가지고 이제는 이제 첫 시술하면서 또 빠지기 시작하고 또 이제 시작하더니 지금 한 1년 되니까 15kg가 빠졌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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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딱 15kg 줄었더라고요.
그리고 이제 그때 그 우울증은 어떠세요? 그때 약간 끊으셨는데 지금도 어떠세요?
많이 좋아졌죠.
예,
좋아졌는데 이제 컨디션만 잘 유지하면은요, 괜찮아요.
예, 예. 밤에 잠은 잘 주무시고요.
예, 잘 자요.
지금 우울증 약은 안 드시고요.
거의 안 먹죠, 이제.
예, 거의 안 먹는다는 게, 안 드신다고요?
안 먹어요. 이제
기억력 같은 건 좀 어떠세요?
더 좋아요.
예.
목사 맨날 잊어버리는 걸 내가 다 챙겨줘요.
아, 그러세요? <laughs> 좋네요. 예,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